아, 또 뽕샷 때릴 것 같은 느낌? 오!
저럴 수 있는 딱 경험
아! 오늘은 몇 타 깔아주면 돼? 두 타?
이십 타.
이십 타 같은 소리 하네. 제대로 좀 칩시다. 예?
아, 몰라. 또 오랜만에 쳐서.
나? 팔십? 자, 수짱 네가 하고 싶은 맵으로 고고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세리 후리라고. 뽕샷? 아, 첫 홀부터 하루 종일 걸리겠네.
아이씨.
그래, 이렇게만 치라고.
잘해.
아우, good shot.
아, 잘못 맞았다.
약간 밀었어, 밀어쳤어.
아이씨, 깝다. 그럼요. 안 갔다 오셨네. 오.
Concede.
아, 씨, 양판 안 했다.
Quadruple bogey.
와우. 아, 동타.
Concede. Quadruple bogey.
<laughs> 왜 좋아하냐?
뭐가?
왜 좋아하냐? 응.
Nice birdie. Ready.
준비되면 차 타세요.
아이씨, 멀리 가.
좋다. 오. 뭐야?
Concede. Double bogey.
이게 왜 나의 내 상관이냐? 네가.
Nice par.
와. 와. 어디 올라갔어 또. 그래.
Double par.
안 돼. 뭐야, 이게 살아?
Rough.
이 돌멩이 맞는 거 아니야?
안 넘어가.
아!
Concede.
너무 멀다고 나는 이게.
뭐야? <laughs> 와. 어프로치는 좋아요.
바로 보실게요.
Ready. Triple bogey.
보다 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.
육 홀에 플러스 십사?
참고하세요.
이렇게 안 가네. 와. <laughs> 이걸, 이거 봐. 헤드 지금 다 깨, 여기 위에 다 깨져.
이건 좋은
어, 나이스.
Concede.
아.
Concede.
바로 또 뽕샷 때릴 것 같은 느낌? 오! 아!
Concede. Concede. Triple bogey.
비거리가 조금 줄었.
어, 저기 너무 예쁘겠다, 실제로 가면.
이 보여주면 안 들어간다고, 꼭. 아!
Concede.
오우, 샷. 오.
Concede. Par.
그래, 첫 파야, 첫 파.
좋습니다.
너 그냥 캐디해라, 골프 치지 말고.
수행할 차례입니다. 하세요.
캐디 어머님이 하지 말라고 했어.
그래요. 어머님 말을 또 들어야지. 어머님이 그렇게 치라고 하든?
아니, 멀리 갔어요.
너무 너무 뺀 거 아니야?
Concede.
아니.
대한민국의 뒷심이 필요할 때.
아,
왜? 어, 좋아.
Concede.
하지 마, 하지 마.
그래. 나 한 번만 넘겨줄래?
어, 알았어.
어? 보고 나 포기할래.
이? 아! 와, 이건 안 들어가니? 아.
Concede.
그렇지. 잘 치네. 아! 아.
Concede. Par. Ready.
드디어 버디 찬스.
바로 보실.
가자, 제발. 아! 아, 뽕샷. 아. 아! 아, 공이 똑바로 안 가네.
Nice out.
나 골프 끊어야 되겠다.
골프를 끈, 끊는다는 게 아예 안 한다는 소리지?
아니? 이거 레슨.
아.
레슨 끊어야 되겠다고.
수행할 차례.
잘하겠다. 올라갔어, 올라갔어.
아, 진짜?
오, 오. 오, 설마.
Triple bogey.
아, 나 개그맨 같아, 나 진짜.
오, 예.
아.
Nice birdie.
홀인원을 노려보겠습니다.
파이팅.
과연 그럴 일이 없군요. 아!
아, 아쉽다.
Concede.
다리 좀만 더 벌리고.
아씨, 왜 이렇게 들어가.
아, 가자 가자 좀 가자.
아, 딱 오 미터 돼.
Double par.
그렇지 않아? 딱 오 미터 돼, 딱 되지 않아? 아이.
아, 근데 심각하다 진짜. 얼마나 더 레슨을 끊어야 되는 거야.
Fairway.
오. 어, 마지막을 그래도
Double par.
야.
세 개? 아! 또 안 들어갔어, 또. 아! 난 너 때문에 지금 현기증 나, 현기증. 아, 그래도 백이십사 타야. 신기하다, 야. <laughs> 진짜 최고다, 최고.
아, 나도 진짜 이런 스코어를 내가 가져본 적이 없다니까?
야, 골프존 어플 켜보라고.
<laughs> 가봐야겠어.
백이십사. 좀 내려봐. 어.
나! 난 백이십사 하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
아, 그렇긴 하네.
엄마, 이때 육십삼. <gasps> 이때 골프 열심히 쳤었나 봐.
육십.
와, 나 진짜 처음이라니까? <laughs> 진짜 놀랍다, 놀.
난 네가 더 놀랍다.
아, 짜증나. 나 레슨 끊어줘.
가자, 그래, 레슨 끊으러. 수짱, 그래도 아무튼 고생했어. 이제 레슨 끊어줄게. 이 봐봐.
아, 싫어.
화났어?
어.
화날만 하지.